안녕하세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을 이용하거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 차량은 사용할 때마다 스마트폰을 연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차에 두고 간편하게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A2 에어 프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단말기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단말기와 전원 케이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작아 자동차에 두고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동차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USB에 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전원이 연결되면 전면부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단말기를 블루투스로 한 번만 연결하면 되며, 이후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시동 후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속도도 빨라서 답답한 감이 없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 후 T맵을 실행했는데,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동작 속도가 빨랐으며, 음성 인식도 잘 되었습니다. 들고. 를 찾는 중입니다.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파마타 오토라는 어플을 사용해 유튜브 실행도 잘 되었습니다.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 운전하세요. 단말기 가운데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현재 연결된 스마트폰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3초간 길게 누르면 업데이트 모드로 전환되고 10초 이상 길게 누르면 초기화되는 기능이 있어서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그 자동차에 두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지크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많은 분들이 안전운전과 빠른 신의성을 위해 HUD를 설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HUD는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발생하는 운전자 시선 분산을 막고 전면 시야에 눈을 떼지 않기 때문에 안전운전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ADS 등 운전자 보조 시스템 경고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AI, AR 기술이 접목된 HUD 기기가 탑재된 자동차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HUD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많았으며, 이번에 티맵 전용 HUD 전용 기기를 구매해 실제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티맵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운전이 편리한 티맵 h d 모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공기계나 스마트폰은 뜨거운 여름 발를 위험도 있고, 배터리 부족으로 사용하지 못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두고 운전을 하다 보면 잠깐 시선을 뺏긴 사이 긴급 상황에 제동을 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갈림길에서 나가는 길을 놓치거나 과속카메라에 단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 유리에 티맵 HD에 보여지는 과속 정보 및 길안내 내용이 실시간으로 나온다면 안전 운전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HD 본체와 USB 충전선, 고정 젤 패드. 선 정리 고리, 반사 필름 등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OBD 방식이 아닌 USB 전원을 통해 작동되며 시동을 켜면 HD 기기와 자동 연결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설치된 전용 어플과 연동되어 안심 주행 모드로 HD가 작동되며 전용 어플을 실행해 목적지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마트폰에 전용 앱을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시동을 켜고 제품이 작동하면 제품과 앱 인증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시동만 걸면 전용어 플과 HD 기기가 자동 연결되며 바로 안심 주행 모드로 전환됩니다. 목적지 검색은 T맵처럼 아리아 호출 로 원하는 장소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리아 강남역 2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첫 번째 목적지 검색 후 앱을 나가도 HD 기기를 통해 길 안내가 되며 팀앱처럼 백그라운드 화면에 길 안내 표시가 되지 않아 HD 단말기를 통해 목적지까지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 전면 유리에 적당한 위치를 찾아 부착하겠습니다. 저는 핸들 가운데 전면 유리에 부착하였습니다. 깔끔한 선 정리를 위해 집에 있는 USB 연결선 젠더를 이용해 바닥 매트에 넣어서 선이 보이지 않게 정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반사 필름은 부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연결을 끝내고 실제 주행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낮에도 시인성이 좋아서 속도 안내 기호 등 메뉴 아이콘이 잘 보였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자동차 블루투스와 연결되어 있어서 자동차 스피커로 내비 음성을 들어서 좋았습니다. 참고로 대부분 스마트폰은 블루투스 듀얼를 지원하기 때문에 HD 기기와 자동차 블루투스 이렇게 두 개의 동시 연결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촬영한 영상에는 HD 화면이 깜빡거리는 것처럼 나오지만 실제 화면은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참고하세요. HUD 기기에 표시되는 내용은 T-Map HD와 비슷하며 속도, 가속카메라, 길 안내 등 다양한 내용이 표시됩니다. 전용 어플과 자동 연결되면 T-Map 안심주행 모드가 기본으로 작동되며 목적지 아니야. 검색은 전용 어플을 실행한 뒤 음성 또는 검색을 출고. 해야 합니다. 목적지 검색도 음성 호출을 하면 자동으로 앱이 실행되면서 검색 화면까지 넘어가면 편리할 것 같은데 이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전용 어플은 티맵과 거의 동일한 기능으로 운영되어서 그런지 사용하는데 어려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하면 결과 내비 음성과 전방 h d 화면을 보면서 운전하다 보니 시야가 분산되지 않아 목적지까지 편리하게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맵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티맵 연동 HD 제품이 좋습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자동차 속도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저가형 HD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 티맵 HD 전용 제품 구매 리뷰를 알려드렸습니다. 와이퍼 2종 세트, 와이퍼 수명이 다해 새로운 제품을 알아보던 중 쿠팡에서 구매한 와이퍼 2종 세트, 가성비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불스원 웨노케이 그라파이트 코팅, 와이퍼 2종 세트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2종 세트이며 차종별로 와이퍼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차량에 맞는 와이퍼 사이즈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제품은 그라파이트 코팅으로 유리면의 마찰력을 줄이고 떨림 현상이 줄어 깨끗하게 닦입니다. 그라파이트 코팅이란 와이퍼날 표면에 미세한 흑연을 입히는 기법으로 유리면과 와이퍼날 사이의 마찰을 감소시켜 소음을 줄이고 떨림 현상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교체 방법은 간단합니다. 와이퍼 암을 들어 올리고, 와이퍼 버튼을 눌러 기존 와이퍼를 제거합니다. 이후 새 와이퍼의 클립 부분에 와이퍼 암에 있는 고리를 끼워주면 됩니다. 와이퍼를 끝까지 잡아당기면 딸깍 소리가 나며, 장착이 완료됩니다. 대용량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 이 제품은 대용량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입니다. 리얼타임 LED 배터리량 표시, 원터치 멀티버튼, 블루투스 5.0 지원, 스마트 음성 검색 기능, iOS, 안드로이드 겸용, 메인과 서버가 없는 양방향 듀얼 모드로 두 이어폰에 각각 전용 칩이 내장되어 있어. 메인 구분 없이 좌우 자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 모든 기능을 이어폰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타 다른 터치 형태 이어폰보다 사용이 편리했습니다. 버튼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길게 2에서 3초간 누르면 전원 온오프 1회 짧게 누르면 일시정지 재생, 2초간 누르고 손을 떼면 음성 검색, 1회 길게 누르면 통화 수신 거부, 1회 짧게 누르면 통화 연결 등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인 버튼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폰 자체로 약 4시간 연속 재생 가능하며 대기시간 약 20일로 장시간 사용하지 않아도 쉽게 배터리가 방전되지 않습니다. 충전독 사용하여 약 3회 충전 가능. 충전독은 300mAh 배터리, 이어폰은 40mAh 배터리를 사용하며 무선감지 거리는 장애물이 없는 경우 약 10m입니다. 이 제품은 약 1만원대 초반으로 사용이 편리한 가성비 제품이며 음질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린이 장난감 배틀킹 2인 세트. 이 제품은 어린이들이 팽이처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배틀킹 2인 세트 장난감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몸체에 줄을 먼저 끼운 뒤, 팽이를 몸체에 결합시키고, 줄을 3개 잡아당기면, 팽이처럼 쉽게 돌아갑니다. 참고로 몸체에 줄을 끼울 때, 끝부분이 휘어져 있으면, 중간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끝부분을 살짝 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제품은 혼자 놀거나, 친구들과 서로 경쟁하면서, 재미있게 놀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사용 연령은 8세 이상이며, 팽이끼리 서로 부딪히면서 놀 때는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는 곳에 넣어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